자, 초아, 초아가 뭐냐고요? 아, 초아는 어, 저는 새로 하게 된 유튜버 초보띠라고 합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무한의 계단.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. 만약 어? 근데 이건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가 이 영상을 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 영상 교육 영상, 게임 교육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보띠의 게임 플레이 go! 자, 일단 먼저 제일 첫 번째로 저 요정 캐릭터를 준 게 아니라 이 비즈니스맨 얘를 줘. 이제 얘로 시작하는 건데 오르기 반응 전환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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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네, 영상 보면 알겠지만 영상에서도 그래. 추천 이게 이거를 깔라고 스토어에서 검색하면 그러면 무한의 계단이 딱 뜨잖아요. 거기에 들어가면 무슨 영상 같은 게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빨리 하잖아요. 근데 초보들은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면 헷갈려요. 그냥 어? 이렇게. 초보들은 제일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. 여러분들, 제가 좀 한동안 말이 없었는데 일단 그럼 이제 알려주는 건 다 했고 무엇인? 그럼 이제 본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to the secret games. 앞으로 게임이 이제 진짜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할 거고요. 제가 제일 유료한 캐릭터 요정이에요. 요정으로 최고 기록을 찍을 수 있을까? 궁금증이 생겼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보자. 요정으로 최고 기록 딸기.
아, 그래요. 화질 안 좋을 수 있는데 화질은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이제 시작한 거잖아요. 그래서 좀 더 많이 알아가야 하는데. 음, 자, 오늘 음, 한번 최고 기록 한번 따볼게요. 일단 좀 금, 은메달까지만 따볼게요. 금메달까지만 한번 따볼게요. 요정으로. 자, 일단 저는 비장님과 친구고요. 비장님은 목소리 없이 로블록스 하는 사람인데 목소리를 왜 없이 하는지 저도 몰라요. 그냥. 자, 그럼 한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 저는 지금 지금 이거 오 분 이상 지금 벌써 이거 벌써 사 분 와, 저는 이거 그럼 빨리 피브이피 하고 끝낼게요. 이 인 대결. 제가 이걸 제일 좋아해요. 어. 아! 안 돼. 한 번만 더 할게요. 잠깐만요. 이거 나 진짜. 여러분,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모두 내일 기다리면서 아디오스. 바이.